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죽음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의 승리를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이 기쁨의 부활 주간, 주님 앞에 또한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승리가 우리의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며 온전히 주님 뜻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쓰러질 것이다 라고 하는 심판을 선고받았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 이들 역시 재앙을 받아 죽게 되는 일들도 일어나죠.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러한 선언을 들은 백성들은 비통해하며 심히 애곡하는 그런 모습, 그리고 뒤늦은 후회를 하고 있는 모습 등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사십 절, 아침에 일찍 일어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꼭대기로 올라가 이릅니다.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라고요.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드리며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이들을 바라보면 이들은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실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는 안 되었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그 성막을 찾아가 이들은 회개할 수 있어야 했었지, 약속의 땅에 보이는 그 산 꼭대기로 올라가 주님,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 외치는 이들의 이 목소리, 아직까지도 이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저 약속의 땅을 더 간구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셨습니까? 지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사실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그 골짜기에 거주하니 광야에 들어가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어디로 간 것입니까? 가나안 땅을 향해 산꼭대기로 올라가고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며 회개할 수 있는, 회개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아직까지 자신의 뜻과 욕망을 내려놓지 못하는 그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요. 다만 예수님 강조하신 것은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수 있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그것에 맞게 행하는 자만이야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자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에요. 오늘 모세 분명히 또한 이야기합니다. 사십일 절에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라고요. 여호와의 명령, 여호와의 뜻만을 따르는 것만이 이 백성이 살 길인데요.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뜻을 더 앞세우면서 거기에 가두는 일들을 이 백성들이 아직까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전적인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그렇지 않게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아직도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모세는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광야로 들어가게 하신 것은 이들을 보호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들이 더 좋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이죠. 당장 우리가 눈앞에 광야로 가는 것 쉽지 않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힘든 것이요, 내 눈앞에 보이는 캄캄한 길이다라고 생각하며 그 길을 가고 싶지 않지만 그쪽으로 안 가는 것이 바로 인간의 생각인 것이죠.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정말로 그 가나안 땅에 곧바로 가지 않고 왜 광야로 가게 하신 것입니까? 사십삼 절 보니까요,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또 얘기하신 건데, 아말렉인과 가나안이 있어서 너희가 형통케 되는 그 길을 방해할 것이니 힘들어도 광야에 들어가라, 그것이 살 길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은 그것을 들어도 잊은 것이요, 알면서도 그렇게 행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결론은 하나뿐입니다. 사십오 절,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라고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기어코 산 꼭대기로 올라가고요. 결국 이 이스라엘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에게 대패하게 되는 것이죠. 비극으로 마무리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도 못 참으시고 백성들에게 또 힘든 상황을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시죠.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한다라고 하나님 정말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열 번이라는 것이 뭐 아주 많은 횟수를 뜻하는 너무 많이 하나님을 시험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실제로 출애굽 이후에 백성들의 그 삶들 보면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반역하는 것들이 열 번이었음을 이야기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의 모습을 보십시오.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에 쫓기는 일들이 일어났고요. 마라에서 물이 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뭘 마시냐라고 하면서 모세를 원망했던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신광야에서는 굶주림으로 배고픔으로 원망했었고요. 만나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었는데 그날 그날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또 이 백성들은 그것을 아침까지 두면서 벌레가 생기게 하고 냄새가 나게 하면서 욕심을 채우기까지 했습니다. 시내산에서는 모세가 십계명을 받을 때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다베라에서는 그 악한 말로 심하게 원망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만나가 실증난 백성들은 모세에게 고기를 달라 불평하기도 하였고요. 오늘 이 상황에 이르기까지 불평과 원망함으로 가나안 땅 그 정탐에 대한 보고를 한 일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 참으셨나요? 하나님께서 용서를 안 하셨나요? 몇 번이고 하신 것입니다. 몇 번이고 참으시고 용서를 반복하셨음에도 백성들은 변하지 않고 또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완고하게 저항하며 또한 반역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준 것이죠. 하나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사실 우리는 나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며 남을 정죄하고 남을 비평하며 남을 미워하고 불평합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작은 한마디, 뭐 작은 말로 어떻게 나를 정죄하고 뭐 이렇게 마음을 상하게 한 일이 있으면은 나에게 아주 심한 이야기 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죠. 용서하지 못하죠. 사실 이 진정한 용서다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말만 하는 내가 너를 용서한다라고 하는 그 차원에서 넘어서 바로 내 마음 깊숙이 내재되어 있는 나의 연약함까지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그 상태가 될 수 있을 때 우리는 온전히 용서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 역시 마찬가지이죠. 말로는 쉽게 회개할 수 있습니다. 주여 주여라고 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내 마음속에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올려드리지 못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만을 따르겠다라는 결단과 내 마음의 의지가 확고하지 않으면 이것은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 자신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죠. 겉으로는 괜찮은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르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속은 그렇지 않은 것 수 있죠. 우리가 예배자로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집중되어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드려도 아무리 시간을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을지라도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밖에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말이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랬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은연중에 정죄하고요. 바로 너보다는 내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 채우면서 바로 내 자신을 온전히 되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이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내가 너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너보다 더 잘 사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며 상대방을 바라볼 때 진정 그 사람을 사랑하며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있겠습니까? 내가 지금 힘든 상황에 있을지라도 눈에 보이는 그 가나안 땅, 그 땅이 보이기에 다 왔다라고 생각하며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모든 과정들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신데 하나님을 잊은 채 나의 욕심만을 채우며 하나님을 멀리한 것은 아닙니까?
겉은 겸손해 보이지만 속이 깜깜하면 이 모습은 교만한 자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진심으로 상대방을 사랑할 수 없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없는 자인 것이죠. 용서에는 사실 조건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조건을 달고 용서하는 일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그 조건적 사랑에 익숙해져 있는 것이죠. 무엇을 잘못하면 뭐 내가 너한테 이것을 사줄 테니 내 잘못을 용서해 주렴. 아니면 내가 이것을 너에게 해줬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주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그렇게 무언가를 조건을 걸고 그 조건에 따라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무언가를 내 손해를 보기는 싫어하고 온전히 정말 그 다른 사람으로부터 무언가를 얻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렇게 우리가 무언가를 했을 때 용서한다? 그것은 용서가 아닌 것이죠. 그렇기에 용서와 회개에는 조건이 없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나와 가까운 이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용서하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상처와 고통으로 얼룩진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직도 내가 살고 있는 이 모습이, 나에게 있는 이 상황이 나의 가족 아니면 나의 부모님 때문에 여러분 계속 원망하고 계십니까? 나의 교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라고 슬퍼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의 모습 때문에 한탄하며 원망하고 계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때 우리가 내 자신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며 그렇게 바르게 서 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하며 이해할 때 사실 내 마음이 너무 아플지 모릅니다. 그 사랑이 너무 소중하고 진실되기에 때로는 너무 아플지 모릅니다. 세상의 흐름과 역행하는 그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그렇기에 그만큼 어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 앞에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참된 자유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러한 복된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걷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제가 존경하는 성경의 인물 중에 뭐 여러 명이 있지만 저는 요셉 이야기가 가장 좋습니다. 그 요셉을 보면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며 정말 찬양하는 그 모습들이 너무 좋은데요. 특별히 창세기 오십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은 저에게 참 많은 감동을 주는데요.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유언을 전하고 죽게 되는 장면이 등장하죠.
요셉의 형들은 이 야곱이 죽게 되자 요셉이 혹시 그에게 했었던 바로 잘못과 악을 되갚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바로 요셉을 찾아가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하셨다라고 하면서 아버지의 말을 빌려 요셉에게 바로 형들이 이야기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칠 절의 내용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아버지 야곱이 이렇게 말씀하셨단다. 너희 형들이 바로 너 요셉에게 몹쓸 일을 저질렀지만 이제 이 아버지는 내가 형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기 바란다라고 이야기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죠. 그러니 아우님, 우리 아버지께서 섬기신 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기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동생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요셉의 머릿속에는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지나갔겠습니까? 뭐 그가 당하였던 여러 가지 일들, 그가 임했던 좌절과 고통들, 뭐 애굽으로 끌려갔었던 모습들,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힌 일들, 정말 내가 사랑하였던 그 형들의 배신과 그런 여러 가지 눈물의 시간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 요셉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 요셉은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있었고요. 자기 자신을 분명히 바라보았고요. 이 고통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원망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분명한 그 믿음의 고백들, 이 수많은 원통의 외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어려움을 선으로 바꾸어 주시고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라는 그러한 믿음, 이 믿음이 있었기에 이들을 용서하고 정말 이 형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넉넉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절망 속에서도, 그리고 자기를 원수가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상황일지라도 자기 내면 속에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며 그 신뢰가 요셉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 어려움들을 원망으로 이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내면에 주님 마음이 가득할 때 우리는 용서할 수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아본 자만이 사랑할 수 있듯이 하나님으로부터 진정한 용서와 사랑을 경험한 자만이 진정으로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망과 또 내 안의 욕심이 나를 사로잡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습니까? 이 시간 내 원망과 마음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요, 주님만을 신뢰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시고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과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십니까? 아직도 내 마음속에 주님 앞에 내어놓지 못하고 가득 차 있는 나만을 위한 유익과 욕심이 있다면 이 시간 내 자신을 정직하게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돌이킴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롭고 산 길이 우리에게 놓여 있음에도 그것을 외면하여 더 어려운 길로 가지 않는 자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주님 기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용서하며 회개하는 그 자리에 나간다라고 고백하면서도 잘못된 방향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우매한 모습들을 오늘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정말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 마음과 새로운 시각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봄으로 인하여 다시 한번 온전한 돌이킴과 하나님의 뜻만을 온전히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진정한 사랑과 진정한 용서의 마음으로 그 상대방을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조건을 가지고 무언가를 얻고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갈등과 또한 눈물들을 닦아주시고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런 산길로, 생명력 있는 그 길로 오늘도 걸어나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보이신 그 생명의 길로 오늘도 온전히 갈 수 있기를, 주님과 동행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